왜 그 각도로 찍어야 하는 거지?
왜냐면 내 몸이 편하기 때문에.
약간 이미 술에 만취한 사람처럼.
뭐라도 사가야 돼.
하시지 않았어요?
이게 아 국물이 나오는구나. 아 선지 이런 기름 나오는 국물인가 보다. 너무 맛있겠다.
이건 아까와의 그 비주얼이 또 다른데요?
근데 난 여기가 뭔가 더 이렇게
아, 나왔을 때 반응을 찍었어야 됐는데.
다시 제가 다시 할게요.
자, 이렇게 내려놔봐, 내려놔봐.
다시, 음식 나왔습니다.
미쳤다.
내 음식 나와도
대박이다.
음식 내려놓은 사람이
저도 한 입만 먹으면 안 돼요?
리액션이 없는 사람이라서. 그래? 26분 동안 켜놓고 국밥만 먹었어. <laughs> 아침에.
근데 어떻게 그 국밥 먹을 때 아무 말도 안 했죠, 저희?
너무 피곤해서.
그리고 카메라 켜져 있을까 봐 욕하면 안 되니까.
거의 두세 시간 잤어, 2시간.
두세 시간
너무 재밌는 얘기 없어요, 비님? 그림자 쇼.
우와, 이건 뭔가요? 악어, 아, 라코스테. 말랑까오 아니에요?
예, 그림자 쇼 해주고.
<laughs>
개웃. 이거까지 먹고.
얘는
한 명씩 먹어.
다 가능이지. 그 축지법 하는 자연인.
홍어 그게 모르세요?
이게 또 뭐야?
몰라? 난 알아.
알죠.
약간 허리, 다리 여기로
후루루. 안녕하세요.
죄송합니다.
괜찮습니다. 컵을 다시 꺼내면 되니까.
비주얼을 먹어야 돼?
뭐라고요? 왜 먹는 게 나쁜 건 아니죠. 지금 그 술도 안 취했는데 취한 척 하시는 신님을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 계신데요. <laughs> 아니요, 웃고 계시는데요. 이게 지금 <laughs> 얼짱각도잖아. 막, 나도 들어가야지. 베개를 빼던가 화장실 문을 닫던가.
오, 여기 어디예요?
거기는요? <laughs> 3층이에요.
아! 아!